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분들. 항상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전하는 당신의 코인 요정 김사랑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바이누 코인이 정말 수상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무려 2021년 대폭등 직전의 차트와 똑같이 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그러나 시바이누는 어마어마한 폭등을 앞두고 있는데 개미 투자자들은 정체기를 견디지 못하고 하나둘 떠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기다려온 만큼 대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 전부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왜 떨어지냐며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시바이누는 지금 꾸준하게 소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각이란 말 그대로 코인 수량을 줄이는 거죠. 시바이누는 풀린 물량 개수가 너무 많아서 가격 상승이 더뎠는데 소각으로 인해서 공급량이 줄어들게 되면 그에 대비해 희소성과 가치가 올라가면서 가격이 오르게 되는 거죠. 시바이누 코인이 지속적으로 소각을 진행하고 여러 협업을 한다는 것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제대로 된 로드맵을 갖고 성장 중인 프로젝트라는 건데요. 코인 투자에서 가장 힘든 게 기다리는 거잖아요. 샀는데 한동안 움직임이 없거나 조정이 오면 팔까 하고 고민이 들죠. 하지만 지금 시바이누에 큰 손들이 대거 유입되며 2021년 강세장과 비슷한 흐름이 다시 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강세장을 기다리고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최근 비트맥스 창립자 아서 헤이즈가 시바이누 코인을 대량 매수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단순한 관심에서 샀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아서 헤이즈라는 인물은 시장 흐름을 누구보다 잘 읽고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맞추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이 시바이누를 사들였다는 것은 큰 손들이 개입을 시작하고 있고 곧 큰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입니다. 더 놀라운 소식은 최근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팀이 미국 정부 지갑을 추적하던 중 거대한 규모의 시바이누 코인 거래 내역을 발견했어요. 익명의 정부 관계자가 디지털 자산 연구 과정에서 확보된 자산이라고 인정을 하면서 이것이 공식 사실화가 되었는데요. 이것은 단순 보유를 넘어 미국 정부가 시바이누를 활용한 금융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사실입니다. 트럼프가 재선되면서 코인 시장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 트럼프는 이미 코인 산업에 큰 관심을 보였고 현재 관세 문제 때문에 잠시 시장이 주춤하는 듯이 보이긴 하나 곧 올 상반기를 지나 금리 인하의 조짐이 보이면서 다시 강세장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이미 시바이누를 화폐로 활용 중인데요.
로빈후드 하와이, 푸에르토리코, 미국령 버진 아일랜드에서 이미 거래 서비스를 시작하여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시바이누 재단 측은 금융시장에 편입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는데 이제 그 결실을 맺을 타이밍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재단 측 전략이 나왔는데요. 시바이누 재단은 이미 시바이누가 화폐로 자리를 잡고 금융시장에 편입될 것을 예상을 했고 그에 대비해서 정말 기가 막힌 전략을 내놓았는데요. 바로 베이비 시바이누를 출시하는 겁니다. 시바이누는 이제 단순한 재미의 밈코인에서 벗어나니 그 자리를 대체할 코인으로 베이비 시바를 출시하자는 건데요. 과거 도지코인에 이어 베이비 도지가 출시되고 엄청난 폭등이 일어났던 거 아시죠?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을 벗어나서 화폐로 자리 잡으면 천문학적인 수익을 낼 테고 재단은 그럼 그 자금을 베이비 시바이누에 투자할 준비를 다 마친 상태입니다. 현재 베이비 시바 매수건이 오픈됐고 고래들이 수백억 개씩 매집 중인데요. 이유는 시바이누의 폭등과 베이비 시바 출시를 노리는 거죠. 시바이누가 소폭 오르면 베이비 시바는 수천 배 상승의 가능성이 있는 코인이 될 텐데요. 제가 우리 시바이누를 사랑하는 홀더분들을 위해 제가 입수한 베이비 시바 상장일과 프리세일 사전 판매 참여 방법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상장 후 10,000배 이상의 폭등 가능성이 높으니 미리 저렴한 물량을 확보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정보들은 이미 재단 측에서 유출이 된 정보이고 저도 경로를 통해 돈을 주고 구매를 해온 정보이기 때문에 정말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010-9627-3205 정보라고 보내주시는 홀더분들께 전부 무료로 자료 보내드릴 건데요. 절대 금전 요구 없이 문자 한 통 보내는 몇 초만 투자해주시면 바로 홀더분들께 자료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정보 안에는 베이비 시바의 자세한 정보와 상장일, 사전 판매 참여 방법이 전부 자세하게 들어있는데요. 시바이누 홀더분들이 받아가셔서 꼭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 제가 가져왔습니다. 문자 번호 일일이 치기 귀찮으신 분들 있으시죠? 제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문자 링크를 눌러주시기만 하면 일일이 번호 칠 필요 없이 바로 문자 전송화면으로 넘어가니까요. 제가 홀더분들께 헷갈리지 않고 정확하게 자료 파일 보내드릴 수 있도록 꼭 정보 입력하셔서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시간 절약 원하시는 분들은 요 링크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부 금전적 요구 10원 하나 없이 드리는 정보고요. 2025년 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 돈벼락 맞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